국제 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이른바 골드뱅킹, 금통장에 자금이 빠르게 몰리고 있습니다. 금융권에 따르면 케이비국민은행과 신한은행, 우리은행 등 주요 시중은행의 골드뱅킹 잔액은 지난 이십사일 기준 약 이조 원에 육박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지난해 말보다 약 이 점 오 배 급증한 규모입니다. 같은 기간 계좌수도 삼십삼만 개를 넘어서며 올해 들어 이십 퍼센트 넘게 늘었습니다. 골드뱅킹은 영 점 영일 그램 단위로 금을 사고 팔 수 있어 소액 투자자들도 금 가격 변동에 직접 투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다만 매매 차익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가 부과됩니다. 금값 상승에 실물 금 수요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. 신한은행의 올해 골드바 누적 거래량은 삼천 킬로그램을 넘어서 지난해의 세 배 수준을 기록했습니다. 최근 국내 금값은 순금 한 돈 삼 점 칠오 그램 기준으로 매입가가 구십삼만 원을 넘어서며 한 돈 백만 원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금투자 열풍은 금융상품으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. 최근 세 개월간 자금 유입이 가장 많았던 이티에프 상위권의 금 현물 이티에프가 이름을 올리며 반도체와 코스닥 지수 추종 상품을 앞섰습니다. 다만 전문가들은 금값이 단기간에 급등한 만큼 변동성 확대 가능성도 경고하고 있습니다. 지정학적 긴장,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, 각국 중앙은행의 금 매입 확대가 금값 상승을 이끌고 있는 가운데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금에 대한 선호는 당분간 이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.